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카니발로
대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두삼촌입니다. 오늘은 카니발을 타는 아빠들이 대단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가족을 생각하는 그 마음, 가족만을 생각하는 그 대단한 마음이죠. 우리 아빠들도 알고 있습니다. 어떤 거? 하차감. 어떤 느낌? 제가 멋있나요?
Nope.
멋있을 리가 없죠. 왜냐? 저는 카니발에서 내렸거든요. 카니발에서 누군가 내렸을 때 여러분 혹시 와, 저 남자 너무 멋있다 생각하는 여성분들은 없겠죠. 저도 제가 카니발 탈 줄 몰랐으니까요. 근데 제가 카니발 타는 아빠들을 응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카니발을 살려면 최소한 삼천만 원에서 옵션을 넣으면 사천만 원대까지 갑니다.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까지 돈을 줘야 살 수 있는 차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동급이 뭐가 있습니까? 케이 팔도 요즘에 핫하죠. 케이 팔도 살 수 있고, 케이 파이브 풀옵도 살 수 있고, 그랜저도 살 수 있고, 아반떼 N까지도 살 수 있는 그런 금액대가 있는 차인데 왜 굳이 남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카니발 안 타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카니발을 선택하게 됐을까? 이분들은 상당히 생각이 많은 분들입니다. 내 자신만 생각하는 게 아니죠. 우리 가족 어떻게 하면 편안할까? 그걸 생각하다 보니까 바로 이 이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렇게 제가 일 열을 편안하게 했음에도 이 열로 이렇게 왔을 때 우리 가족이 느낄 수 있는 이 이 열의 편안함. 자, 보십시오. 이 열의 팔걸이가 이렇게 양쪽에 있는 차가 있습니까? 이 열의 팔걸이가 양쪽이에요. 요쪽은 있을 수 있겠지만 요쪽은 없다는 거죠. 심지어 앞자리를 제가 아주 편안하게 촬영 포지션을 했음에도 요렇게 넘어갈 수 있다. 누가 머리를 감겨 줄 것 같다. 미용실을 가야 될 것 같은 요런. 자, 요거를 이렇게 치웠을 때 아, 편안하게 이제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이 열의 이런 거주성은 어떤 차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따라가는 차가 있죠. 스타렉스. 하지만 스타렉스까지는 우리 아빠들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너무했지. 그건 좀 아니지. 자, 이 열의 이런 거주 공간, 이렇게 넓은, 어디 여행을 우리가 가족들이 간다고 봤을 때 이 열에 보통 어떻게 갑니까? 일단 팔걸이 없고요. 이쪽 팔걸이 없고, 이 열 reclining이 한 요 정도 됩니다, 보통. 와, 요거 미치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아이들이 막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정말 이거 사고 났을 때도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여행을 갈 수가 있다. 자, 여기 보이는 열선 무려 삼 단계, 통풍 시트 삼 단계까지 됩니다. 물론 이 열에 통풍 시트와 열선이 되는 차는 있죠. 있지만 이렇게 이 열 공간을 넓게 쓰면서 열선과 통풍까지 되는 차는 어렵다. 그리고 자, 언제나 내가 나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 닫으면 돼요. 시원하게 가고 싶어, 열면 돼요. 여름에 히터도 마찬가지죠. 개별 난방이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 차들이 중앙 난방식이라면은 이 차는 개별 난방이 된다. 심지어 삼 열까지 개별 냉난방이 됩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아빠 충전하고 싶어, 여보 충전이 필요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 열 뒤에 컴포트 옵션만 넣더라도, 제가 지금 싼 컴포트 옵션을 했잖아요. 이 열에서 바로 유에스비 꽂아서 충전할 수 있는 게 무려 두 개. 자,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여기 보면은 맥드라이브를 갖다고 봅시다. 그럼 이 열에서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여기 탁 올려가지고 편안하게 먹을 수가 있고, 심지어 이걸 내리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넓습니다. 지금 물티슈 두 개를 넣어서도 물, 물티슈 한 다섯 개는 넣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 열만 좋은 거 아니냐, 삼 열은 좁다던데. 이 열 지금 엄청나게 제가 지금 넓게 해놨죠. 그러면 삼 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열을 그대로 뒀기 때문에 제 무릎에 닿긴 합니다. 하지만 이 열을 이렇게 넓게 쓸 리는 없겠죠. 조금 당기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 이것도 삼 열도 recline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썬루프 기능이 있어요. 썬루프. 내가 썬루프 옵션을 안 넣었는데 이게 누워서 지금 해를 보면서 갈 수 있어요. 삼 열은 여기 왼쪽은 또 팔걸이가 없지만 여긴 더 좋은 게 있어. 여기 팔걸이가 더 좋은 게 있어. 그리고 뭐 물티슈 제가 좋아하는데 이 빵빵한 걸 두 개 넣어도 공간이 충분하다. 어? 잠깐만요. 이 열에는 충전할 데가 없는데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에 깨알같이 또 유에스비를 만들어 놨다. 심지어 약간 비행기를 탄 느낌, 비행기 그 창문 기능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트렁크 공간이 없다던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제일 끝까지 다 당겼을 때 트렁크 공간. 이렇게 편안하게 있다가 트렁크에 뭐 좀 꺼내줘 하면 바로 이렇게 손이 갈 수 있고, 자, 이렇게 나갔을 때 공간이 어떻게 나오느냐, 제가 키가 백칠십육에서 백칠십칠 사이로 나옵니다. 컨디션에 따라. 여기서도 한 명이 탈 수 있다 하면 안 되겠지만 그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일 미터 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공간이. 그래서 이 거주 공간이라는 것에서 거주 공간을 따라갈 차가 사실은 없습니다. 가족들의 행복한 여행을 위해서 이렇게 사게 되는 차라는 거죠. 얼마나 대단합니까? 자기 한 명이 희생함으로 해가지고, 희생하면서 가족들이 편안하게 여행을 갈 수 있다면 나의 하차감 따위는 상관없어 라고 말하는 우리 이 아빠들, 정말 카니발 타는 아빠들 대단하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자, 이제 다시 들어가서 카니발 타는 아빠들이 대단한 이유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효심이죠. 왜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요즘 우리 가족들 몇 명입니까? 부부에 아이 한두 명, 진짜 많아도 세 명까지죠. 우리 뭐 와이프들이 두 명까지는 어떻게 조금 봐주는데 세 명을 낳는 순간 묶으러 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네 명의 자녀는 잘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 카니발을 안 사도 에스유브이 큰 거 사면 되는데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카니발 타는 아빠들을 얕보신 거죠. 우리 카니발 타는 아빠들은 생각이 많아. 우리 부모님까지, 심지어 장인 장모님까지 생각을 했다는 거죠. 구인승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가족 인구가 보통 네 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부들의 아이 한 명, 아이 두 명. 요까지가 대한민국 평균일 거예요. 팔, 구십 퍼센트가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면 네 명이 넓게 타고 두 자리는 뭐예요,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 장인어른, 장모님까지 생각을 했다는 거죠. 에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 차 좋은 거 있으신데요? 자, 우리 아버지, 어머님들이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시면서 운전을 하는 게 상당히 힘들어 하십니다. 운전을 하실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여행이 과연 여행이던가요? 아버지가 다칠까봐, 사고가 날까봐, 주차할 때 끌을까봐. 우리도 어디 갈 때 우리 가족이 타고 부모님까지 같이 타면, 저희가 각계에서 모시고 한 차로 이동하면 지금 같은 고유가 시대에 기름도 아끼죠. 안전하죠. 가족끼리 얘기도 할 수 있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카니발 타는 아빠들 무시하지 마라. 몰라서 세단 안 타는 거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카니발을 타는 아빠들이 대단한 이유 세 번째는요, 바로 트렁크와 관련이 있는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니발 삼 열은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당기면 이 열을 편안하게 했을 때도 이렇게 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 앞으로 당기면 자, 이렇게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 사실은 많은 짐들을 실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이냐? 우리 사실 쇼핑 갔다가 마트 갔다가 짐 같은 거 많이 샀을 때 가족들 타고 있는데 짐을 실으려고 하면 우리가 흔히 테트리스라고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여기서 요까지, 자, 요 공간이 요렇게 나온다는 거죠. 일 점 이 미터, 여기가 일 미터가 나와요. 일 미터. 그러면 엄청난 박스카가 되죠. 마트에 장 보러 갈 때 저는 와이프와 짐이 많다는 걸로 물건을 못 산 적이 없어요. 우리 가면 어떻습니까? 탄산수도 사고 싶고 맥주도 한 박스 사고 싶고 과일도 사고 싶고 한데 우리 트렁크가 너무 좁으니까 아, 이번에는 못 사, 그냥 쿠팡으로 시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 그런 고민 해본 적이 없어. 그냥 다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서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자녀의 가구를 산다, 오프라인 매장 가서 뭐 조립하는 가구라든지 싼 가구를 사고 싶을 때, 뭐 유명한 이케아 같은 데가 있겠죠. 그런 데 갔을 때 사고 싶어도 차에 안 들어가서 못 사거나 배달시키려니까 또 배달비가 들고, 그래서 그냥 구매를 망설였던 적이 있죠. 여기서 저까지 짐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미터 삼십이 나와요. 이 미터 삼십. 못 실는 게 없다는 거죠. 사실 못 실을 수가 없어. 그래서 와이프와 쇼핑에 갔을 때 뭐 명품을 사면 좀 싸울 수 있겠지만 큰 물건을 사는 거는 싸울 일이 없다. 그래서 그만큼 편안한 차다. 그래서 사실 우리 카니발 타는 아빠들은 이런 까지 다 생각을 했다. 카니발 타는 아빠들한테 박수를 보냅니다. 주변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케이 파이브 풀옵션 몰라서 안 타는 거 아닙니다. 가족을 생각하고 부모님을 생각하고 아내를 생각하고, 우리 카니발 타는 아빠들 대한민국 최고 아빠다. 왜 카니발 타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냥 아무 말 하지 마시고 제 영상 링크를 카톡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혹시 그 링크를 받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자, 오늘은 카니발 타는 아빠들이 대단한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우리 카니발 타는 아빠들이 이해가 안 됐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저랬구나, 저 친구는 진짜 백이었어, 저 친구와 친하게 지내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역시 마지막은 뭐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호두삼촌이었습니다. 아, 머리가 빵꾸가 나서. 끝.
아, 형님 뭐예요 지금? 형님, 형님 유튜브.